예, 저는 보은군 문화관광 해설사 유재관입니다. 오늘 또 이렇게 전국 각지에서 오신 우리 선생님들, 특히 젊으셔서 제가 기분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영어린이부터 이렇게 주로 좀 젊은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오늘 하루가 행복할 것 같습니다. 예, 이 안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. 담양 그 메타 셀카길 유명하죠. 거기 그 가로수길 옆에 여기 또 하나가 있습니다. 설당간이. 그리고 이제 양산 통도사에 있고 이렇게 설당간이 세 개 있고. 아무리 다이어트 해도 저 부처님만큼 날씬해지기 어려울 거예요. 어깨에 비해서 비례가 허리가 굉장히 가늘죠. 되게 이제 부처님들은 되게 허리가 뭐 두리뭉실하니 이렇게 좀 두통하잖아요. 이렇게 둥글게. 근데 이 부처님은 특이한 거예요. 옛날에는 그냥 벽이 없었어요, 저 안에. 근데 이제 팔상도를 보시면서 그 네 군데 벽을 만들었습니다. 사방으로. 그래서 한 군데 두 폭씩에서 이렇게 동서남북으로 두 폭씩 8폭에 지금 팔상도를 걷어놨습니다. 근데 이제
신라의 최북단의 성이었다. 왜?
자, 잠깐, 자, 일단 내리세요, 내리세요. 네. 누굴까요? 네, 저기, 제일 빨랐어. 네, 정답.
이 환도까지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보면은 그 절대 경계를 전후에서 한반도에서 어떤 발전 과정 이런 것도 이제 비교. 그래서 개인의 그 한평.
좋은 경험이었다.
어디 가세요? <laughs> 어디 가세요? 아.
잘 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 수고하셨어요.
저는 여행에 있어서 음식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식당 선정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고, 식당 중에서도 어떤 메뉴를 이렇게 선물을 해드려야지만 또 그 지역에 대해서 오래 남으실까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메뉴 선정에도 좀 많이 고심을 해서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다행히 백숙과 또 버섯 전골을 너무나도 맛있게 드셔주셔가지고, 사실 저는 반 공기밖에 안 먹었거든요. 맛있게 드셔주시는 모습만 봐도 너무 배가 부르더라고요. 사실 이렇게 아침부터 오후 늦게까지 하긴 하지만 반나절이라는 시간이 정말 짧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보은 볼거리도 많은데 아직 더 다른 곳도 구경해야 되고 이렇게 여기 와주신 러너분들이랑 이야기도 더 많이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아쉬워서 아마 다음 런트립은 한 1박 2일로 진행돼서 진짜 MT처럼 친구처럼 많은 언니, 오빠, 동생, 누나가 생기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